이 게임은 좀 칭찬할 점이 많아요. 퍼즐 무난합니다. 재밌어요. 캐릭터에 맞는 각각의 퍼즐, 3명의 캐릭터에 따른 퍼즐이 잘 되어 있음. 그렇게 난해하지도 않고 그렇게 쉽지도 않고, 다만 생각외로 타이밍이 좀 까다로운 그런 구역들이 있음. 애들 게임 생각하고 샀다가 사면 피보는 구역. 다만 퍼즐은 정말 재밌었는데 이 퍼즐 중에서 몇몇 목표들이 제대로 알기 힘든 곳에 좀 있는? 이건 근데 오디세이에서도, 마리오 오디세이에서도 비슷하게 좀 찾기 힘든 문제들이 있다. 이걸 생각하면 플랫포머 장르 자체의 특성인가? 뭐 그렇게까지 찾기 힘들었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, 그런 것만 제외하면 퍼즐에 문제가 없습니다. 퍼즐 점수는 약간의 단점이 있었지만 5점 주도록 합시다. 자, 아무튼 퍼즐은 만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퍼즐 만점. 자, 두 번째 그래픽. 그래픽은 뭐 캐릭터 그래픽이랑 뭐 배경 그래픽 둘 다 좋아요. 근데 진짜 그냥 만화 보는 듯한 옛날의 기억, 진짜 만화 그 자체를 옮겨 놓은 듯한 그런 그래픽. 딱히 뭐 그렇게 해서 뭐 길게 뭐 평가할 건 없습니다. 정말 딱 그 만화 자체를 잘 표현했기 때문에 그대로 만점 주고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스토리는 되게 딱 스펀지밥 다운 스토리 전개, 딱 스펀지밥 다운 스토리 결말. 그냥 만화 보는 느낌. 딱히 별 스토리 없어요. 뭐 플랑크톤이 플랑크톤 했다. 그래서 스펀지밥이 스펀지밥 했다. 그래서 뚱이도 뚱이 했고 징징이도 징징이 했다. 집게 사장님도 사장님 했다. 이거야. 스토리는 딱 이거야. 정말 플랑크톤이 플랑크톤을 해서 스펀지밥은 스펀지밥을 했고 뚱이도 뚱이 했고 징징이도 징징이 했고 집게 사장님도 집게 사장님 했다. 다람이가 빠졌네요. 아무튼 그냥 딱 이거야. 딱히 막 불쾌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는 스토리고, 정말 딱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딱 적당히 재밌는 원작에 충실한 스토리였어요. 자, 캐릭터를 따지면 뭐 만점 주겠습니다. 스토리 부분에서 알 수 있다시피 그냥 다 재밌음. 아니, 다 잘 표현했음. 나는 조금 모르는 스펀지밥을 그렇게 많이 안 봤는데 그것만으로도 원작 고증 잘 되어 있다. 캐릭터성 잘 구현되어 있다. 이게 확실하게 보여요. 하게 보이고, 원작을 더 잘 알면 메롱시티? 거기 그 버스가 섰다가 저절로 가는, 원작 팬들은 아는 그런 부분까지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. 잘 구현했어. 자, 보스전! 이것도 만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스전 숫자가 상당히 많은데 플랫포머 게임 중에서는 이런 류의 보스전 특색을 가진 게임이 적어요. 그리고 보스전 난이도, 아니야, 보스전 패턴도 봐가면서 해야 되고, 그 3명 캐릭터 맞춘 보스전 특색들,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은 이번에도 만점을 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점수가 후하죠? 자, 최적화, 편의성, 멀미 이 부분에서는 자, 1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픽이 만점을 주긴 했지만 그렇다고 지금 2070에서 렉 걸릴 그래픽은 아니거든? 근데 프레임 드랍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점수를 한번 깎고 가고, 편의성, 그러니까 뭐 내비게이션 같은 게 없다 이런 거는 뭐 플랫포머 장르의 특성이라고 쳐. 캐릭터 전환 같은 게 너무 불편해. 웬만한 구간에서는 잘 표현되어, 아니 잘 구현되어 있어서 캐릭터 전환이 불편하다고 느낀 게 거의 없는데, 몇몇 구간, 특히 동굴 구간에서 캐릭터 전환이 진짜 불편하구나 이걸 느꼈습니다. 뭐 그렇게까지 심한 건 아닌데 전체 구간으로 따지면은 한 10%? 네, 이 부분 좀 많이 불편하고 웃겼어. 멀미, 이 게임이 화면 흔드는 효과 같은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상당히 머리가 어지럽더라고. 그래도 데습이나 피어처럼 아예 진행을 못할 정도는 또 아니었으니까 완벽한 단점이라고 보기도 좀 힘들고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평가를 했고, 자, 전반적인 부분에서 최종 점수를 내리면 자, 총점 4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5개는 조금 고민을 했는데 4개까지도 약간은 고민했는데 뭔가 좀 모자라요. 뭔가 좀 모자라요. 만점을 주기에는 약간 좀 모자르고, 그냥 여러가지 종합해봤을 때 딱 14개 정도를 줄 수 있는 그런 게임. 원작 팬이라면 한 번쯤 해보는 게 좋고, 하지만 더빙이 아니라는 건 좀 아쉬움. 사실 국내에서 팔리는 판매량 생각해보면 더빙이 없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냥 좀 아쉬워. 왜냐? 스펀지밥은 당연히 더빙이 국룰 아님? 같은 느낌이라서. 아무튼 원작 팬이라면 꼭 해보는 게 좋고, 플랫포머 장르 하는 사람이라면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추천할 만한 게임이긴 했어요.
요렇게 해서 총점 4개 주도록 하겠습니다.